줄샘 블로그 방문자수도 많고 인기 억수로 많은데 이 믹서기도 여기 좀 올려달라고 부탁해보세요 그럼 억수를잘 팔릴 거예요 그래 볼까? 요새 나좀 쓸모가 있다 에이 뭘요 <laughs> 줄 잠금에 도구 상자 메뉴에만 올릴 수 있게 해주세요 나머지는 우리가 홍보 동영상이랑 다 찍어서 알아서 올릴게요 네? 줄샘 얼굴이 나와야 사람들이 줄샘 허락받고 하는 거라고 믿을 거 아니에요 <laughs> 유선 바지에 똥싼거 같아요 <laughs> 저만 믿고 따라 하세요 <laughs> 자곧 촬영 들어간다내 글렌 블로그니까 믿고 질문합니다. <목소리가> 벌써 다섯 대. 5대... 내가 제일 잘달라 쓰나머 신어지? 아이 믹서기는 무엇을 갈던 새 맛이 나는 특징이 있고, 온갖 문제 경우 심하면 손가락이 달리는 경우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. <목소리가> oh my god. 잠깐. 예비, 예비. 우리도 그런 건 몰랐어. 멀리서. <목소리가> <목소리가>